오늘 하루 가장 뜨거운 말들 뉴스말이 정리해드립니다. 이십 대 군인이 여자 화장실에 침입해 일면식 없는 여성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성폭행을 시도했습니다. 검찰이 이 사건에 대해 징역 삼십 년을 구형했는데 피고인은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. 피해자는 백 바늘 이상 꿰매었다고 합니다. 이천오 년 사랑인걸로 대박친 가수 모세가 교통사고 후 후종인대골화증이라는 희귀병 진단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음주운전 차량에 당해 목수술까지 받아 가수로서는 치명타를 입었다고 하네요. 힘든 걸 이겨내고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다고 하는데 응원합니다. 배우 송하윤의 학폭 의혹을 최초로 제기한 A씨가 송하윤에게 추가 고소를 당했습니다. 미국에 거주 중인 A씨는 조만간 한국에 입국해 송하윤을 무고죄로 맞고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 갈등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.